드릴 말씀이 있어요.
희망을 잃지 않는 것.
안녕하세요. 오늘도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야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점수 매기시고 뭔지 모르게 불안해. 가슴도 막 벌렁거려.
이번 팔 회에서는 과거와 현재, 삶과 죽음, 용서와 사랑이 얽힌 인물들의 관계가 한층 더 깊이 있게 그려졌습니다. 시청자들의 감정을 뒤흔든 시어머니의 환생, 그리고 솜이와 강정구 형사의 얽힌 과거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복잡하고도 슬픈 이야기들을 함께 정리해보고 특히 솜이의 정체에 대한 단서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너 아저씨랑 무슨 일 있었지? 혹시나 해서 내가 경고하는데 아저씨 안 돼.
이깟 풀꽃 반지 둘이 금가락지 나눠 낀 것도 아니고.
팔 회의 시작은 시어머니의 환생길을 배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해숙과 고낙준 부부는 어머니의 선택을 마주하며 묵직한 감정을 느꼈죠. 혜숙의 시어머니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혼자 환생을 신청해버린 상태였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이 아닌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처럼 집안의 물건들을 정리하며 마지막을 준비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제 서로 볼일 없을 거야 라는 고낙준의 말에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 이해숙. 결국 그녀는 다시 천국집을 찾아가고 그곳에서 조용히 짐을 정리하는 시어머니를 마주하게 됩니다. 고부 사이의 갈등이 컸던 두 사람이지만 이 순간만큼은 서로를 향한 애틋한 감정이 스며들었죠. 혜숙은 시어머니의 손을 꼭 붙잡고 시어머니는 담담하지만 진심을 담아 이별을 고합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사별이 아닌 용서와 화해의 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한편 시어머니 문제로 고낙준과 갈등을 겪은 혜숙은 평소와 달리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술에 취해 고성방가로 연행되는 소동을 일으킵니다. 술 없이 맨정신으로 그 세월을 어떻게 견뎌. 그녀가 목사에게 토로한 이 말에는 수십 년간 쌓인 고단한 삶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일수꾼으로 살며 받았던 멸시, 그리고 시어머니와의 고부 갈등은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마음속 깊은 곳에 많은 상처를 남겼죠. 혜숙을 데리러 온 낙준. 두 사람은 묘한 정적 속에서 다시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순간 고낙준 역시 아내의 삶을 다시금 이해하게 되는 듯한 눈빛을 보였죠. 이 장면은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 거리가 서서히 줄어드는 계기가 됩니다.
솜이 씨는 그 노인이랑 무슨 사연이길래?
낙준 씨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내가 어떻게 되더라도.
한편 이번 회차에서 또 하나의 시청자들의 시선을 끈 건 바로 솜이와 낙준의 미묘한 감정선입니다. 솜이는 자신도 모르게 낙준에게 끌리기 시작했고 낙준 역시 솜이를 바라보는 감정이 단순한 호의나 동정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드릴 말씀이 있어요.
희망을 잃지 않는 것.
좋아해선 안 될 사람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솜이의 고백은 순수하면서도 위태롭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 낀 풀꽃 반지. 이를 발견한 혜숙의 복잡한 표정은 향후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천국과 이승을 오가는 솜이와 낙준. 두 사람은 운명처럼 엮이고 있지만 그 안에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감정과 과거의 연결고리가 존재하죠. 이번 팔 회의 가장 큰 반전 중 하나는 솜이가 분노를 느낀 하와이안 셔츠 노인이 바로 형사 출신 강정구라는 사실이 밝혀진 점입니다. 솜이는 그를 보자마자 분노에 휩싸여 목을 조르려고 했고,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거의 깊은 원한임을 암시합니다. 강정구는 젊은 시절 강력반 형사였고 왕년에 한가닥했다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하지만 고낙준이 그의 이름을 듣는 순간 충격에 휩싸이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 장면은 이제 두 사람 과거가 솜이의 운명과 연결돼 있다는 강한 복선을 남깁니다. 이쯤 돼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겁니다. 솜이는 과연 누구일까? 그녀는 왜 분노와 슬픔을 동시에 느낄까? 강정구 형사와의 과거 장면, 솜이의 감정 반응, 그리고 자신이 죄를 지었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이 모든 단서를 종합해보면 솜이는 과거 억울하게 죽임을 맞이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저를 아세요?
특히 솜이가 아이와 접촉했을 때 느낀 슬픔, 강정구를 만났을 때 느낀 격한 분노는 강정구가 관련된 과거 사건의 피해자 혹은 그 사건과 깊게 얽힌 인물임을 암시합니다. 가장 유력한 추측은 다음과 같습니다. 솜이가 생전 강력 사건의 피해자였고 그 사건을 수사했던 형사가 강정구였다. 하지만 사건이 은폐되었거나 솜이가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렸던 경험이 있었을 수 있다. 또는 솜이의 기억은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고 그녀가 품고 있는 감정은 전생의 기억 혹은 억눌린 의식의 파편이다. 아니면 고낙준이 그 사건과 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는데요. 솜이를 처음 저승행 열차에서 잡아끌었던 장면 역시 단순한 동정심이 아닌 운명적 연결고리를 보여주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죠. 팔 회는 삶의 죽음, 이별과 용서, 사랑과 상처라는 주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낸 감정의 향연이었습니다. 이해숙과 시어머니의 이별, 고낙준과 솜이의 변화하는 감정, 그리고 솜이의 정체에 대한 미스터리는 다음 회차로 이어질 복선과 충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도하면 어떤 죄든 용서받을 수 있나요? 이 한마디는 솜이의 죄책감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그녀가 저지른 죄가 아니라 그녀에게 가해진 부당함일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합니다. 앞으로 드러날 솜이의 과거, 그리고 낙준과의 연결된 운명, 그리고 혜숙의 삶에 또 어떠한 변화가 찾아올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의 리뷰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천국보다 아름다운 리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